야, 근데 머엽 두 번 뭐냐?
<laughs> 아, 나 진짜. 아, 진짜.
턴이 좀 아쉬웠네.
골리앗이 앞에서. 잠깐만, 윤철이 형 본진 앞바닥 probe 뭐야 이거?
와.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이게 뭐예요 이거? 리포 깨진 거 아니지?
내가 봐도 이러는데?
정신없는 거 아니야?
갑자기 자원 확 없었네.
오!
어?
다 죽었어 probe.
Probe 다 잡았는데?
마인에 probe 다 터졌어.
야, probe 없어 이제.
그래도 불리하지 않아? 이거 앞으로 vulture 이거를 또 계속 막아야 되는데.
야! 야!
내가 안 깨지면 돼.
아니 씨발 앞마당 머엽 당했어 방금.
몰라.
아니 내가 안 깨지면 괜찮아.
아니 병신들아, 앞마당 머엽 당했다고.
오 나이스.
아니 앞마당 머엽 당했다고 이 새끼들아.
아, 존나.
왼쪽 dragoon이 머엽했다고 머엽.
안 잡혔어. 본진 probe 잡아.
인구수 봐, 인구수 뭐야?
이 새끼 5개 캐고 있어 지금.
아니 앞마당에서 마인에 20마리 터졌다니까 방금.
아, 어쩐지.
그래, 어차피 나 분명히 좋아야 될 것 같은데 일꾼이 없네.
아이씨.
야, 근데 20개 터졌다고? 야, 근데 그거 아니었으면 진짜 좋았겠네.
아, 나 캐고 그 정도 죽은 것 같은데 일꾼이?
아니 형 레이스 가는데 이거.
아니 내가 봤는데 20마리 터졌다니까 진짜로.
그 명장면을 담았어 형이?
나는 담았어. 너네 삼령이 보고 있었. 나 앞마당 보고 있었어.
벌써 한 부대 갑자기 또 날아가네.
아, 뭐야 나!
아이 머엽을 몇 번 당하는 거야 이 개새끼.
아니 또 머엽이 또 나왔어.
아, 밀어야 돼. 6시 밀어야 돼 이걸로.
아니 이러면 이제 이거 아예 안 차.
이걸 이랬는데 이제 가야 돼 이거는.
와, 이걸 이겨? 야, 씨, 미네랄 6, 7천 덜 캐고 이겼다. 와, 이걸 어떻게 이겼냐, 길주가. 와.
야, 근데 머엽 두 번 뭐냐?
<laughs> 아, 나 진짜. 아니, 나 갑자기 마당 봤는데 probe가 없더라고. 근데 내가
그거 못 본 거야 그거?
마당에 probe 없던데 아예?
야, 봤어.
정우 형밖에 못 봤어. 우리도 못 봤어.
아, 진짜? 11시에서 터진 건 봤어. 그거 probe 빼다가. 아이씨.
그건 전부 다 봤지.
아, 짜증나네 벌써 진짜. 아, 번개가 문제야, 번개가.
아, 이걸 지네. 아, 이거 무조건 이긴 게임인데 이걸 지네.
예, 하나를 밀어. 와, 예, 순간적으로 김대엽 선수의 목이 뒤로 젖혀질 만큼의 피해예요, 이거는.
아, 이런 것들이 CJ 특수의 힘으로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